미국민 생활은 물론 미국 경제 회복에도 절실한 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놓고 워싱턴 정치권이 끝까지 정치적 계산만 하고 있어 11월 3일 선거 이전 입법과 시행이 갈수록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백악관과 민주당은 동시에 거의 타결됐다고 공언하고 있지만은 실제로는 매듭을 짓지 않고 선거 직후로 미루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2조 달러 안팎을 푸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선거일 이전에 시행된다면 트럼프 대통령에게 유리하게 사용되고 실패한다면 민주당에게 유권자 분노를 돌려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다고 정치적 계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마지막 토론 대결에서도 우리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에 서명할 준비를 마치고 있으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선거에서 우리에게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해 법안을 서둘러 승인하지 않으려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Nancy Pelosi does not want to approve it. We are ready, willing, and able to do something. This one she doesn't want. It's near the election because she thinks it helps her politically. I think it hurts her politically.
이에 대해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은 스티브 므누신 재무장관과 협상을 계속하고 있으며 거의 합의에 도달했다고 공언하고 다만 법안 작성과 의회 통과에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은 코로나 구호 패키지를 선거 전에 입법해 시행하려면 법안 작성을 23일까지는 마쳐야 한다고 지적해왔으나 이번 주말까지 법안 작성 완료, 내주 중 하원과 상원 표결, 대통령 서명까지 마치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래리 쿠들로 백악관 국가경제위원장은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백악관과 민주당이 거의 합의에 도달하고 대화를 계속하고 있다고 확인하면서도 아직 마무리할 움직임은 별로 없다고 밝혔습니다.
The ball's not moving much right now. I mean, the two sides are still talking. There's that. That's a good thing. On the other hand, there's still policy issues that divide the two teams.
백악관과 민주당이 같은 움직임에 대해 정치 분석가들은 미국민들과 경제에는 코로나 구호 패키지가 분명히 온다는 확신을 주는 한편 선거의 어느 한쪽으로 영향을 미칠 선거전 입법과 시행을 강행하기가 어려워 말로는 거의 타결을 외치면서도 실제로는 시간 벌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치권은 너무 오랫동안 지연시키면 무산될 위험이 생기기 때문에 11월 3일 선거 직후에 코로나 구호 패키지 법안을 통과시키고 미국민들에게 1인당 $1,200씩 입금시켜주며 연방 실업수당을 부활하고 중소업체 급여 지원인 PPP의 재개 등을 시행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